1년에서 2년 이분들 고민은 이제 아, 내가 이제 2년을 준비를 했는데 만약 올해 잘 안 됐다. 그럼 내년에 3년 차인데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고민도 되게 클 수도 있고요. 과연 이 시간 동안에 얼마나 공부를 했는지 이건 진짜 사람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이 기간 안에 합격을 하면 굉장히 나이스한 거고, 제 동생이라든가 뭐 사촌 친척이랐으면은 혹은 내 후배랐으면은 엄청 나이스하게 공부를 했다. 결과도 좋은 거고 이 기간 안에 비용 대비 효과를 9급 공무원 합격은 크게 뽑아낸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불합격한 경우가 훨씬 많겠죠. 이 수험은 경쟁률이 뭐 5대1, 10대1, 15대1, 20대1 되다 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안 될 경우가 좀 고민이 많을 겁니다. 분명히 한 번 떨어지고 이번에 재도전을 한 건데도 이게 잘 안 됐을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점수로 나눠가지고 좀 가이드를 드렸고, 만약에 이번 뭐 한국사가 80점이 안 됐다. 국가직이든 지방직이든. 그러면 이제 7월 중순부터 올인원 공부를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7월 9일 있는 주간에 26년 대비 올인원 개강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때부터 이걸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예를 들어 행정법 이번에 2년차 공부를 했는데 50점 나왔다. 그러면 올인원부터 하시는 거죠. 7월 중순부터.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 80점 이상이다. 난 국어영어 한국사, 뭐 행정, 행정법, 뭐 세법, 회계학, 난 80점 이상인데 내가 쓴 지역이 혹은 내가 쓴 직렬이 커트라인이 뭐 90이 넘어가고 이번에 뭐 서울교행 같은 경우에는 95점이 지금 1배속 컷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인데 이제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이제 좀 쉬셨다가, 왜냐하면 실력이 어느 정도 됐고 이 기간에 공부를 열심히 하신 거거든요. 올바른 방법으로. 그러면은 이제 8월 초부터 좀 늦으면 광복절 정도부터 다시 공부를 해도 됩니다.